자, 어저께 심은 고구마들이다. 고구마입니다. 잎사귀 좀 따줬지 내가. 어이씨, 이건 충분한 비료 아니야 이거는. 어? 충분한 비료. 여기에다. 야, 그러네. 충분한 비료 맞네. 야, 이거 쑥을 갖다가 키워볼까 한번? 쑥도 먹어라 일단. 아, 쑥도 좀 키워봐야 되겠는데. 어? 어휴, 씨. 지금 뭐 심을까 했는데 이게 쑥을 심어, 심어줘야 되겠는데, 쑥? 어, 저쪽에다가. 일단은 저쪽에다가. 상토야, 상토. 뿌리가 최대한 많이 그냥 깔려가지고 영양소는 뭘 줘도 줄 수 있으니까. 구멍 당연히 어저께 많이 잘 뚫어놨지. 배수가 잘 되게. 오늘 햇빛 쨍쨍 쪄도 안 죽을 정도로 물 최대한 많이, 최대한 많이 영양소는 이쪽에다 넣어주지 뭐. 이 타이어 두 개 해놓고 거기다 감자 무제한으로 키우더라. 인터넷에.
여기 안 메꿔줬네, 흙이. 응? 오케이, 들어갔어. 이러니까 어떻게 물이 들어가는지 어떻게 압축이 되는지 보인다. 물이 빠지는지. 귀농 이 년차 연습하는 거야. 최악 이렇게 물도 빠지고, 잉? 괜찮아. 응. 겨울 내내 내, 내 같이 먹고 자고 한 거 아니야. 같이. 어? 야, 이거 햇빛 좀 봐야 되겠다. 이거. 아유, 밤에 조금 추웠나 보다. 비닐 좀 씌워줘야 되겠다. 밤, 밤에. 와, 씨, 이거, 씨, 바람에 떨어졌나 본데, 밤사이에. 너는 테스트다. 여기서 뿌리를 내리냐, 안 내리냐, 씨. 테스트다. 저렇게 해서 물에 꽂아놨는데 뿌리가 나오다, 나오더라니까. 참, 기가 막혀가지고. 분무기로 좀 해줘야 되겠다. 이게 물이 세니까 이게 괴롭히는 거야, 이게.